어디가?
어? 시상식 같은 것.
나비 넥타이 한다고?
괜찮아? 자기도 진짜 오늘 진짜 예쁜데? 어? 자기야, 오늘 신경 많이 썼네? 어? 네, 카페. 네. 애로부부 오늘 본방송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좀 굉장히 옷을 좀 갖춰 입었고
저희한테 빌렸었습니다.
본방송을 보면서 우리가 나온 우리 방송 우리가 리액션하기.
아, 못 보겠어.
어?
못 보겠어.
해보자. 어? 자기가 여기야.
아, 죄송합니다.
아, 개그맨 이정규 씨.
Oh my god.
아이고.
풋풋하다.
컨셉이 뭐예요?
오늘 컨셉이요. 오늘 조금 좀 유자차 같은, 네, 유자의 향기가 좀 나는 그런 부부이길 소망하면서.
깊이 푹 잠들었어요. 아, 이렇게 뭐가 이렇게 자꾸 들어오는 거예요. 다음 날도 똑같은 일상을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체력이 딸리는 거예요.
제가 느낄 때는 많이 싫어하는 편이 아니에요. 올게 왔구나. 어쩔 수가 없는 시간이 그 시간인 것 같아, 나는.
나도 깊이 잠이 들었는데.
나 잘못했었어?
자, 속 터지는 침실 이야기 속터뷰 시작해 볼게요. 그럼 속터뷰 부부 만나볼게요.
우리 파이터로 나오는 거 아니야?
우리?
네, 안녕하세요. 저는 MBC 공채 18기 개그맨이면서 현재 어쿠스틱 팝밴드 딜리버의 리더 및 보컬로 있는 일명 개가수 이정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가수 이정규 씨 아내이자 작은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 박지현입니다.
예쁘시네요.
세상에나.
6년 됐네. 애기도 둘 있고.
두 분 만나게 되신 게 아내분 때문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제가 해야 되는 거죠?
왜냐면 제가 이야기하면 이게 신빙성이 떨어집니다. 거짓말 같고.
네.
왜?
페이스북을 들어갔다가 잘못 들어간 거예요, 이분 페이스북에. 어떻게 클릭을 하다 잘못 클릭해서 봤는데 모니터에서 빛이 나는 거예요. 이분이 딱.
잘한다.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있구나.
응?
마이콜 같아.
어디서?
모니터 밝기가 굉장히 셌나?
진짜 그거를 본 순간 한 가지 생각밖에 안 들어서 이 남자를 잡아야겠다. 나는 이 남자랑 결혼을 해야겠다.
이 남자를
잡아야겠다?
그래가지고 막 메시지 보내고 막 친구 신청하고 보고 너무 멋있어서 이렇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우리 카메라 감독님들 눈치를 왜 이렇게 보게 되죠?
저 사실 원래 외모 보거든요.
연예인으로 보면 공유.
닮은 구석 찾아보자.
예, 공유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희 공규.
예.
공규. 진짜 한눈에 반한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해.
엄청 제가 적극적으로 이렇게 대시를 했어요. 근데 이분이 너 아니냐.
아, 너무 의심이 가는 거예요. 왜냐면은 사진이나 글이 너무 정상적인데 나한테 왜 그러지? 싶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의심을 했죠. 계속 의심을 했어요. 사진은 다른 거 놓고 좀 그런 분일까 싶어가지고 한 번 만나자. 그게 2013년 7월 21일. 네, 맞습니다. 정확히.
네.
네. 근데 그때 저를 볼 때 어떻게 딱 이러고 있었어. 딱 이러고 있었어.
한방 웃음.
네.
좋아가지고.
너무 괜찮은 거예요. 진짜 사진에서만 보던 사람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야, 진짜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밥을 먹으러 갔죠. 아, 그때 기억이 생생히 떠오르네요.
사기 아니구나. 이상한 종교 아니구나.
아이고, 진짜 예쁘네.
의뢰 누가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진짜 좋아.
아, 제가 했습니다. <laughs> 저희 남편이 그러니까 새벽에 정말 푹 자고 있는 시간이니까 3, 4시? 뭐 대중 없어요, 사실. 관계를 요구하는 그런 부분을 제보하고자.
새벽에 왜 그래? 자다가
암탉보다 1시간 더 일찍 일어나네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 거야? 아니면 그때까지 잠을 안 자는 거야, 뭐야?
그때
화장실 가나? 자다 일어나는 건가?
자다가 깨나 보다. 그럼 자야지, 또.
깊이 푹 잠들었어요. 아, 이렇게 뭐가 이렇게 자꾸 들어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이렇게 깨잖아요. 이렇게 인기척이 있으니까. 보면은 이제 오빠 손이 이제 바쁘죠. <laughs> 마치 잠금을 해제하듯이 이렇게 패턴을 막 이렇게 인식하듯이 <laughs> 위아래로 막 이렇게 바빠서 저는 깨버린 거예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이게 저희가 지금 이제 서울에 있다가 최근에 한 2월쯤에 전주로 이사를 갔어요. 이제 제가 그쪽에서 라디오 DJ를 지금 하고 있는데 전주에 있지만 일을 계속 서울로 또 왔다 갔다 하면서 바로 또 내려와가지고 또 라디오 생방하고 그러면은 끝나고 나서 집에 가면은 이제 아내가 애들 밥 차리는 동안 제가 이제 또 애들 씻기고 그리고 이제 밥을 딱 먹게 합니다.
안 웃고 있네, 안 웃고 있어.
그리고 나서 이제 애들이랑 조금 놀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놀고 재우고 나면 한 10시 정도 돼요. 그러면 이제 저희도 이미 녹초가 돼 있는 거예요.
자야지, 맞아.
뭔가 할 수 있는 에너지가 없어. 또 잠을 자다 보면은 이게 또 에너지가 또 생겨요.
새벽 3, 4시예요?
그러지 않나요?
패턴 되게 신기하다. 그냥 3, 4시에 쭉 자지 않나?
늑대인간 같아, 뭔가.
자기도 이제 비몽사몽이잖아요. 그때 하는 게 더 좋은가?
뭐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뻐요. 어떻게 가만히 놔둬. 몸매가 다리가 엄청 길어요. 바비 인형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이 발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목이 진짜 부러지게 생겼는데 또 허벅지는 또 튼튼해요.
잡힐 것 같아요.
네, 잡혀요. 제가 한번 잡아볼까요?
아니, 지금 요즘은 안 잡혀.
아니요, 잡아요.
잘 잡아봐. 아, 잡힌다.
잡혀요.
아우, 뭐.
신이 내려주신 몸매죠. 어떻게 가만히 둬요? 그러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그냥 손이 좀 바빠지죠. 네, 잘 있나 궁금하기도 하고 배도 한 번씩 이렇게 어루만져주고 그러면서 이제 여기저기 많이 탐험을 하죠. <laughs>
근데 저도 이제 그러니까 새벽에 하면 이렇게 준비할 수 있는 그 단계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하고 하면 이렇게 배에 힘이라도 주고 할 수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들어오면 그냥 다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끄러움도 있기는 해요. 화를 낸다기보다는 이렇게 등을 돌려요. 이렇게 자다가 등을 돌리잖아요.
아, 이건 내가 땀이 나네.
거부의 뜻이에요, 그게?
네, 저는 이제 벽 쪽에서 자거든요. 벽으로 이렇게 막 밀착을 해요. 근데 <laughs> 그거를 또 좋다고. 저는 이게
아니, 이제 저는 오케이 사인이구나. 등을 돌린다는 게 이제 오케이 사인이구나. 그래서
그렇게 받아들이잖아요.
등을 돌리면 오케이 사인인 거야?
그럼 부부관계는 어느 정도 하세요?
주에 1, 2회? 네, 뭐 제가 이제 그 운동을 시작했단 말이에요. 진짜 이제 성욕도 좀 더 올라오더라고요.
운동하면 올라가죠.
그러니까 진짜 그냥 진짜 불끈불끈해요, 진짜로.
진짜 막, 진짜 하체가 뭐 나날이 이렇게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은 몰랐어요. 그러니까 남자의 정력과 하체가 연관이 있다는 사실을. 하체와 정력이 비례하는 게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시간이 좀 늘어나거나 체위를 좀 바꿨을 때 살짝 버거웠거든요, 제가. 근데 운동을 하고 나니까 이게 오, 와.
지금 운동 후에는 시간도 길어지고, 그러니까 지치지 않아요.
제가 시작 전에 시계를 보고 끝날 때를 봤는데 30분인 것 같더라고요.
그걸 왜 봐?
근데 솔직하게 저는 아내가 너무 이제 쓰러질 것 같더라고요.
제가 힘들어, 이제 제가 힘들어.
아우, 이러다가 진짜 응급실 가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진짜 도중에 아, 오케이, 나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널 그만 혼내겠다. 살짝 이런 것 같아요.
아, 운동.
저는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어요. 출산 후에 관계할 때 남편이 좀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근데 첫째를 낳고 나서 더 좋아진 거예요. 그럼 이제 기대 안 했죠. 근데 더 좋아진 거야.
어머머머, 어머머, 어머머.
뭔가 진짜 모르겠는 거예요. 왜 이러지?
어? 재밌네.
어떻게 된 거야?
의학적인 도움을 받진 않았는데 케겔 운동을 좀 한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보여주면 안 돼?
아니, 치마 입어.
한번 보여주세요.
야.
네.
딱 붙여가지고 힘 줬다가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힘이 딱
전혀 몰라 우리는. 자기가 뭘 하는지 전혀 몰라.
그러니까 이게 안 보이니까 이거 어떻게 보여줄 수가 없잖아.
그렇지. 아, 보여줄 수가 없지.
그래, 눈이 커져. 힘이 줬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눈 커지시네.
네, 이 정도의.
잘한다, 잘한다.
러블리하시네.
그러니까.
러블리하셔.
그런 노력을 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서로 노력하니까 너무 좋으시겠다. 진짜 사이가.
원장님 실제로 효과가 있는 건가요? 지금 이제 케겔 운동도 그렇고.
그 아놀드 케겔 박사가 분만 후에 요실금 있는 여성을 위해서 개발한 게 케겔 운동인데.
아, 그래서 케겔 운동이 된 거예요? 아놀드 케겔 박사라는 분이 계셨어요?
네, 박사예요.
케겔 박사님 이름이.
처음 아놀드 케겔 박사님.
전혀 몰랐네.
아놀드 케겔 박사예요. 일단은 근육을 다 풀고 숨을 들이마시세요. 들이마시고 모든 근육을 다 푸세요. 들이마시면서 근육을 다 풀고 앞에 있는 촛불이 하나 있거나 아니면 뜨거운 음식을 불어서 먹듯이 불다고 생각하면서 본인의 항문과 질과 이런 근육을 쭉 조이세요. 근데 그 조일 때 항문이 배꼽까지 당겨진다는 마음으로 쭉 당겨서 <laughs> 이거를 데이터에 의하면 80번 정도 했을 때 요실금이 좋아진대요. 그러니까 단전 호흡에다가 실은 근육을 수축하는 걸로 케겔 운동이 돼요.
자기가 진짜 잘하고 있었네.
저는 길이 막히는데 막 짜증이 날 때 있어요.
그래요?
그럴 때예요?
네, 그럴 때예요.
참 길 막히는 차 안에서 사람들이 다양한 걸 하고 있구나.
언제든지 근데 할 수 있네. 언제든지.
어떤 사람들은 라디오도 듣고 뭐 하겠죠. 어떤 사람들은 케겔 운동도 하고.
사실 저도 케겔을 조금 하거든요. 그러니까 평소에 쉬할 때 뭐 내보내다가 멈췄다가 내보내다가 멈췄. 아, 이거 진짜 좋은 운동이라니까?
케겔 운동은 남자나 여자한테 저는 강추해요.
아, 그럼 우리가 지금
장난 아니네요.
그러게요. 아우, 저희 장난 아니에요.
네. 아, 이거 해야 되니까.
아주 훌륭한 부부예요.
부부관계만 일찍 하시면 사실 더 몇 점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몇 번 얘기는 해봤어요. 이게 새벽에 하지 않고 좀 밤에 하는 게 어떨까 한데 피곤하니까 일단.
아니 근데 일단 애들도 깊이 잠이 들어야 되니까 그 상황에 우리가 뭔가 포효하고
지금 뭔가
이런 시간을 가지려면 어쩔 수가 없는 시간이 그 시간인 것 같아 나는.
나도 깊이 잠이 들었는데.
그렇지.
그치. 깨우는 거야 사실.
이 진짜 음악이 중요하네.
아내분이 착한 것 같아요.
예.
난 누가 자는데 깨우면 정말 엄청 짜증날 것 같은데.
자다가 깨우면은 좋은 말 듣기 어려워요.
인터뷰 하기 전에는 부인이 이것이 불만인지 별로 생각 못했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 얘기를 했으니까 본인도 솔루션을 찾으려고 노력하겠죠.
맞아.
아까 그래가지고 걔 와이프가 등을 돌렸는데 이것도 오케이 사인인가? 라고.
애로지원금 100만 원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아, 이렇게
아내. 아내.
아내.
저도 아내.
아내입니다.
<laughs> 만장일치네.
축하드립니다.
와, 진짜 5대0.
야.
5대 0으로 이기셨어요.
진짜요? 진짜로?
네. 영광이에요. 녹화 끝나고 나서는 어떻게 좀 진전이 있었어요? 변화가 좀 있었나요?
아, 이제 저희가 새벽에 말고 살짝 이제 모닝. 일단 자기가 애기가 탔으니까 기분 좋다. 빚 갚자!
어때? 지금 딱 보니까. 아니, 나 되게 지금.
아, 우리 오빠 나쁜 사람 아니에요.
아니, 지금 굉장히. 아, 되게 근데 되게 귀엽게 나온 것 같아.
있는 그대로 나왔네.
아니, 진짜. 그리고 되게 좋은 방법을 우리가 알려준 것 같아서. 난 그게 되게 좋네. 한 줄 평, 한 줄 평 하면.
한 줄 평? 해결!
나도 한 줄 평 하면 귀여웠다. 사랑스러웠다. 재밌었네. 여러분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라면부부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이제 이거 바로 편집해서 올려야겠네. 라부라부.
라부라부.
아.
Oh my god이야.
겨드랑이 땀났어. 보면서 되게 긴장하면서 봤나봐. 재밌었다. 정말. 아, 재밌었어. 아, 웃기다.